할 게임은 오리 덮기입니다. 자, 상대는 삼백오십구, 어우, 고수네요. 자, 이 게임은 상대의 패를 볼 수가 없다는 점이 조금 아쉽더라고요. 자, 옮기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자, 이렇게 해서 오짜리. 자, 상대는 열 개 이십육 점, 저는 열 개 이십일 점. 자, 이렇게 큰 점수 위주로 저는 없애고 있는데 상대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음, 자, 이쪽으로 자, 옮기겠습니다. 음, 이쪽으로 옮기고요. 자, 칠, 일곱 묶음 십이 점. 자, 상대방은 여덟 묶음 십팔 점. 어, 뭐 노리는 게 있나요? 어떻게 됐나요? 상대방 걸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이건 상대가 이렇게 하는 거를 볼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. 자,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. 자, 어, 저는 일로 옮길 수 있어요. 자, 다섯 더미 칠 점이고요. 다섯 더미 칠 점. 일단은 자, 이걸 옮겨볼까요? 자, 이걸 옮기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고요. 자, 세 더미 사 점, 상대는 여섯 더미 십오 점이 됐어요. 어, 이 카드를 남겨놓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저는 이쪽으로, 어, 이쪽으로 갈까요? 둘 중에 하나인데, 자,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음, 꽤 십이, 삼. 자, 이렇게 옮기고요. 일 점입니다. 두 더미 일이고요. 두 더미 일, 두 더미 육 점이고요.
오짜리, 일짜리 뭐 이렇게 남았는지 아니면 삼짜리, 삼짜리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사, 아, 한 더미 남았군요. 사짜리를 하나 남겼군요. 아, 그렇게 나름 자, 하나만 남겨서 이렇게 하는 전략을 세워서 하나 봐요. 자, 그 노하우가 있는 것 같은데 아직 그 노하우는 몰라서 음, 안 나온 숫자를 가지고 있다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마이너스 사 점 이렇게 나왔으니까 사 점짜리를 남겨놓는 것 같아요. 사 점, 사 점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아직 그 방법은 모르겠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배워보는 쪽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도 한번 더미를 옮겨 보겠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상대방 저 숫자가 줄어들지 않더라고요. 자, 상대방 숫자가 줄지가 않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옮기겠습니다. 자, 십 번, 십일 번 아직 안 나왔어요. 십 번, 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십 번, 십일 번이 안 나왔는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십 번, 십일 번이 아직 안 나왔고요. 자, 일단 요거는 부지런히 없어야겠죠? 자, 십 번, 십일 번. 음. 자, 이렇게 옮기고요. 음흠. 이렇게 되면 더미를 한 더미 남길 수가 없죠. 자, 십일 번. 자, 이렇게 옮기고요.
자, 두 더미 사, 두 더미 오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가고요. 음, 어허. 자, 이렇게 옮겨서 저도 마이너스 사 점 아닌가요? 그러면 마이너스 사. 어휴, 상대방 또 마이너스 삼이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칠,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됐네요. 자, 한 더미 만드는 게 우연히 되긴 했는데, 자, 쉽지가 않네요. 자, 마이너스 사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방법은 잘 모르겠네요. 어떻게 되는지. 자, 일단 사 점짜리 하나는 잘 남기고 움직이지 않도록, 어느 게 움직이지 않았는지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십일 번. 자, 십 번, 십일 번. 지금 십 번은 움직였고요. 십일 번은 아직 안 움직였죠. 자, 큰 점수는 부지런히 없애고요. 음, 사였군요. 자, 이쪽으로 갈까요? 음. 음, 십 번은 옮겼는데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십일 번만 남아 있어요. 자, 이렇게 옮기겠습니다. 십일 번은 아직 안 나왔어요. 자, 오 번 이렇게 이동하고요. 음, 자, 이렇게 이동하고요. 구, 일. 음, 음. 아직 십일 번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 십일 번이 나오지 않았는데, 음, 지금 나왔네요. 지금 나왔고요. 십일 번이 하나 나왔어요. 하나. 제일 큰 거 이쪽으로 옮길게요.
자, 에헤, 요걸 없애야 되나요? 옮기겠습니다. 음, 십일 번이 또 나왔네요. 아하, 십일 번이 한 번 더 나왔네요. 자, 칠, 팔. 자, 더미 옮기기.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. 상대방은 다 마이너스네요. 저는 플러스도 있었는데 상대방은 전부 다 마이너스. 어떻게 이렇게 마이너스 점수만 얻는지 참 대단하네요. 자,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오리 덮기였습니다. 아, 확실히 고수 그 어떻게 했는지 플레이 방법을 알았으면 좋겠네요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